안녕하세요. 친절한 박소장입니다. 오늘 유니시티 집 보여드리려고 왔고요. 4단지거든요. 4단지가 초등학교를 끼고 있어가지고 초품아 단지라서 유니시티 안에서도 인기가 되게 좋고 그 중에서도 선호도가 높은 41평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가 지금 현관인데 유니시티가 진짜 구조가 좋은 게 41평인데도 요즘에 나오는 아파트들 50평대처럼 현관이 엄청 넓어요. 신발장도 보시면 이렇게 이쪽은 다 지금 신발장이고 그 다음에 여기 반대쪽은 현관 팬트리거든요. 현관 팬트리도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들어와 보시면 방 3개랑 거실이 나란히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고 이 구조를 사실 제일 좋아하시거든요. 그래서 들어오면 여기에 이제 공용 화장실이 위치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. 첫 번째 작은 방에는 기본적으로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. 41평이다 보니까 방도 되게 크게 되어 있고 실용적으로 쓰기 좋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작은 방도 여기에 위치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복도 쪽에 복도 팬트리도 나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도 또 따로 수납을 챙기실 수가 있고 그리고 거실하고 주방이 이렇게 마주보고 있어가지고 거실도 넓고 주방도 되게 구조가 넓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집의 제일 큰 장점은 사실 뻥 뚫린 view입니다. 지금 4시 반 정도 되는 시간인데도 앞에가 막힘이 없으니까 해가 하나도 가리는 것도 없고 엄청 좋거든요. 아이고, 이게 아니야. 이렇게 보시면 저기 시티세븐까지 완전 다 뚫려 있어요. 밤에 보면 훨씬 더 예쁠 것 같고 창원 안에서 사실 view가 나오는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막힘없이 개방감 있게 뚫려 있는 아파트들을 훨씬 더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. 주방 쪽에도 지금 수납 공간이라든지 이런 게 엄청 잘 되어 있거든요. 여기는 주방 팬트리인데 거의 알파룸 정도 사이즈의 크기여가지고 웬만한 거는 수납이 지금 다 되게끔 엄청 크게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기본 냉장고장이고 김치냉장고 쓰시는 분들은 여기 안에 김치냉장고까지 쓰실 수 있고 냉장고 안 쓰시는 분들은 그냥 팬트리처럼 또 수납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도 보면 공간이 엄청 넓게 되어 있어요. 구석구석 다 모든 공간들마다 되게 사이즈가 41평답지 않게 엄청 크게 나와 있어서 되게 만족하실 것 같아요. 안방 방 사이즈도 엄청 큰데요. 드레스룸이 진짜 끝나거든요. 여기 보시면 들어가기 전에 붙박이장 있어가지고 이쪽에 또 기본적으로 수납 더 하실 수 있고 화장대 옆에도 키 큰 장이 하나 더 있어서 여기도 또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 근데 드레스룸이 진짜 미쳤습니다. 이렇게 큰 드레스룸 진짜 이 정도 구조를 41평에 빼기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. 이거 거의 방 하나 정도 사이즈니까 제가 최근에 사하도 갔다 와봤잖아요. 사하 41평도 안방에 드레스룸이 크기는 하지만 여기는 진짜 스타일러 들어오고 뭐 웬만한 옷은 다 수납이 될 것 같아서 이 공간이 저는 엄청 마음에 들더라고요. 유니시티4단지 41평 매물 같이 봤고요. 동호수도 좋은데다가 지금 금액도 너무 좋게 나와 있어가지고 유니시티 41평 매매 고려하셨던 분들이라면 영상 보시고 저한테 전화 주시면은 제가 더 적극적으로 설명드리고 안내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